안녕하세요. 이건 K.E. Minecraft입니다. 우리, 저는 오늘 도시를 만들 거예요. 일단 제가 캐나다에서, 제가 원래 원어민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영어로 좀 바꿔야 돼요. 오늘, 오늘을, 음, 아니다, U, 유에스, 유에스, 유에스. 됐다. 그리고 새로운 world를 만들 거예요. Let's build a city. 네. 이 한글 안 돼. 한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. 이거는 좀 실수가 있었습니다. 다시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괜찮아요. 뭐 하면 돼요. 만들 거에 별로 방해 안 돼요. 사막에 가서 하면 되니까 뭐. 어려운 게 없어. 오, 평평한 곳이네요. 정말 운이 좋습니다. 근데 서바이벌이에요. 잘못했어요. 조정이 안 돼요. 어, 조정이 안 돼요. 어, 이제 조정이 되네요. 근데 잘못을 했으니 나가야죠. 일단. Create. 제가 이걸 실수하다니. 충격적이네요. 좀. 제가 원래 이거 처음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. 제가 준비를 해서. K.E. Minecraft. Korean. 됐다. 이게 더 낫겠다. 다시 하자. 처음부터 다시 하자. 우리가 만들 것은 일단 도로를 만들어야죠. 기본으로 도로를 만들어야 됩니다. 도로를 어떻게 만드냐면 일단 회색, 회색을, 회색 양털을 꺼내야 돼요. 그리고 그 그냥 양털을 꺼내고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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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고 여기 하나 이렇게 하고 셋, 넷, 다섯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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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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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노란색, 노란색. 어, 여기는 다섯 칸을 띄우고 노란색을 지우고 다시 다섯 칸을 하고 이렇게 한 후에 다시 하얀색을 놔두면 이게 도로예요. 이거를 계속 줄지어서 하면 되고, 오늘은 도로를 조금 만들고 시작을 하도록 하시죠. 음, 제가 처음이라서 이거 잘 될까 고민이네요. 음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정말 영영 걸리네. 여기서 횡단보도를 만들고 싶다면 여기 이렇게 예를 들어 여기 횡단보도를 만든다면 세 칸을 띄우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얘도 없애서 하나 둘 셋 얘도 없애고, 그리고 정지선을 또 만들면 끝이에요. 이건 되게 단순해요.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, 아니지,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오지. 생각해보니 정지선이 이상하지만 내가 하는 대로 하고, 이거는 이렇게 하면 횡단보도가 완성돼요. 근데 신호등은 제가 잘 못하거든요. 신호등은 못 보여줍니다. 신호등은 그 redstone을 엄청 많이 해야 되거든요. 대충은 아는데 할 수가 없어요. 너무 어려운데. 이게 얼마 그 얼마 어려운데. 이렇게 됐다. 여기서 그 위에 걷는 인도는 이렇게 해가지고 인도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, 내가 몇 분에 시작했지? 기억이 안 나네. 어, 큰일이다. 이렇게 하고 여기 하얀색 이렇게 하고, 제가 사실 영어판도 있거든요. 제가 원래 K Minecraft라서 영어판은 더 삼 탄까지 벌써 다 만들었는데 이걸 좀 늦게 시작했어요, 제가. 됐다. 횡단보도. 와, 횡단하자. 아, 횡단이야. 끝. 횡단 끝. 이제 우리가 만들 것을 만들 시간이죠. 가로등부터 만들고 됐고, 원, 그리고 전등을 여기 놔두고 레버 이렇게. 이러면 밤에 잘 보여. 이거를 반대쪽에서 또 하면 돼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
이렇게 하면 끝이야? 어, 끝이네. 이렇게 해서 횡단보도가 완성되고요. 여기서 만들어야 될 거를 만들어줘. 이제는 이거는 여기 놔두고 뭐를 만들까? 뭐를 만들지? 진짜 만들 게 없네. 음, 뭐를 만들지? 그래. 일단 작은 집 하나를 만들어야 되겠어. 스몰 타운을 만들 거니까 작은 집 하나를 만들어야 되겠어. 팔 곱하기, 아니다, 십 곱하기 십. 일단 주민처럼 살아보자. 대신 주, 재료 좀 다르게 하면 되니까. 타일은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여기 창문, 유리창을 넣고, glass pane, pane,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정문이, 응? 이렇게 하면, 문은 두 개. 어떤 문을 하지? 어, 이번에는 이 문을 써요. 정글문. 정글은 없지만 써보자. 좀 좋을 것 같으니까. 이렇게 일 층은 다 치우고, 이렇게 이렇게 둘, 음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예, 하나, 둘, 됐다. 아, 이제 여기 계단으로, 맞다, 계단이 있었지. 근데 다른 계단 있으면 더 좋으니까 여기 그리고 한 가지 더 모두, 음, 평화로움으로 바꾸고 모드를 여기 이렇게 이런 집을 한 몇 개 정도 만들어야 될 텐데 이거 하나 만드는데 팔 분 정도 걸리니까 잘하면 느리면 팔 분, 빠르면 뭐 사 분? 뭐 작을수록 더 빨리 되니까 십구 파 이십이면 나누기 사에서 수학공식을 했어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역시 야간에는 이런 게 최고라고 잘 보여. 이렇게 하고 일단 여기가 가장 어려워요. 여기가 그 회전, 회전, 회전. 그래, 됐다. 집. 이 집이 하나가 계속 나란히 놓여있으면 나중에 월드가 되겠구나. 하나 더 만들어보자, 반대쪽에. 십구 파 이십이었지.
여기 문이랑 그 옆 한 칸에 하고 여기 네 칸을 채우면 돼. 하나, 하나, 둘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하나, 둘, 응? 응? 나 이렇게 됐는데 희한하다. 그러니까 뭔가 좀 작았다고. 음, 이거를 이렇게, 음, 이거를 한 일곱 개 정도 만들면 되겠다. 그래, 한 많이 만들어야 돼, 최대한. 됐다. 음, 이렇게 아, 스피드 모션을 하고 싶다. 이럴 때. 음, 집 두 대 만들고, 응? 뭔가 이상한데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뭔가 좀 이상해. 여기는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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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<laughs> 난 역시 좀 뭔가 이상하다고. 난 왜 다 이상하게 생각할까? 조이야? 내 이름. 하... 항상 실수가 있다고, 조이야.
이렇게 하고, 잠깐만요. 음, 그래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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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닥, 따닥, 따닥. 하나, 따닥, 따닥, 따닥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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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닥, 딱, 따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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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닥. 이렇게, 음, 이렇게, 이렇게 하고, 이게 빨리 다 됐으면 좋겠다. 이러고, 이러고, 여기가 중요한 부분, 여기서 실수가 엄청 많은 부분, 여기서 회전하고, 회전했고, 회전 끝. 됐다. 이거를 계속 나열하다가 다른 모형으로 계속 나열해서 더 높은 층을 이번에는 더 만들어야 되겠어. 다음은. 그러면 이건 너무 짧으니까 다른 걸 또 만들어보자.
이렇게 딱 양쪽에 다 하고 안전을 위해 이렇게 음, 이렇게 해서 가로등 여섯 개가 만들어졌고 집만 두 개 만들어졌어. 이제 여기 주차장 만들어볼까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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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이렇게 해서 점점 만들어갔어. 자, 이렇게.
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하고, 그럼 이게 도대체 이렇게 이루어지고 이렇게 이루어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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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루어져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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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이렇게.
이렇게 하면 여기 꽉 채우면 끝이겠다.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만들겠습니다. 아마 제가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음, 오늘은 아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게 도시만, 도시를 만들자 파트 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K Minecraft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